네 안녕하세요. 오락하는 만키입니다. 네 오늘부터 GTA 5첫 번째 미션부터 마지막 미션까지 하나씩 어, 해볼 예정입니다. 자첫 번째 미션 어, 프롤로그입니다. 9년 전이죠. 자 지금 이야기가 오는 사람은 주인공 3명이 주인공 중한 명입니다. 자 빨리 문 열려고 닥달을 하네요. 와우. 자, 경비원에게 가야죠 자, 운행을 털고 있는 사람들 자, 전향을 해서 움직이게 도마! 빨리 가라. 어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폭탄의 찻출입니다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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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쏘이, 쏘이. 아, 지금 웃은, 웃은, 캐릭터는 진짜 미친 또라이예요 자, 돈을 챙기러 가봅시다. 룰루 랄라. 돈이 참 많네요. 아. 이런 이런류의 미션들이 많이 나와요 GTA는. 자, 돈 챙기만큼 챙겼습니다. 나가봅시다. 어. 어, 얼굴을 드켜버렸네. 자, 알트 애츠를 누르면, 자 캐릭터 주변에서 헤드샷. 오, 트레버 가봅시다. 트레버 씨, 아. 엄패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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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알았어. 삐삐삐삐삐. 루삐뽕. 자가 봅시다. 자다 없애 모립시다. 경찰 양반. 자, 엄폐 한번 해주고, 이렇게. 드래버! 드래버! 드레이버. 내가 드래버다, 이 자식들아. 음, 첫 번째 미션 좀 쉬워요. 가볍게 처리를, 처리를 해주고. 가하시다어파이한대더 오네요. 파이 파이어, 파이파이 지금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캐릭터가 완전 돌아이예요, 아이응 도라이. 알았죠? 레츠 고. 리 다이. 이거, 죽어 죽어, 죽어. 한대더 오네요. 자, 클리어 렛츠 Let's go. Let's go, g 잠깐만. 왜 e 왜이 l y really, 왜? e 왜, 아, 왜? 왜? l y really. You don't know. You d 고 고! 고고고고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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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도망갑시다. Hey, 트레이버! <laughs> 자, 여기 나오는 인물들은, 어, 중후반부에 계속 나와요. <laughs> go, go. 야, 트레버 남자입니다. 어? 운전 죽었어요? 요염염 야, 나이스. 자, 가봅시다. 오, 오, 오 잠깐만, 잠깐 이지, 이건 이거 아니지이건아니지이건아니지이치 이지, 이니었지이건아니었어 방금 엄마, 어, a 갑시다, 갑시다 l right. e cool. 따르릉 따르릉 어, 괜찮아, 괜찮아. 다 왔어, t s go! 흐흐왔어 나이스! 아우 쉐, 폭우! 이거 괜찮아? 이거 괜찮아? 이거 괜찮아? 이거 괜찮아? 이거 괜찮아? 뭐야 쟤 FIB 래드어쉣 마이커 버이버다

음, 빠염 잘 가, 너도 잘 가, 너도 경찰 너무 많이 오 죠？그렇죠？그렇죠, 맞 죠？자, 임 기를 잡았 어요？와 혼 자만 저렇게 해놓고 그냥 가 버리 네요. 자, 이렇게 프로로그가 끝났습니다. 마이클이랑 브레드는 죽었을까요? 자, 마이클, 어, 마이클 죽었나 보네요. 슬퍼하고 있어요 지금. 두 명의 도둑과 마이클은 이렇게 되는 안 된다. 우리는 죄를 안고 태어나. 어, 근데 이 사람 누구죠? 마이클이네? 어, 죽었다고 지금 뺑기 까는 거네요, 쟤. <laughs> 어, 첫 미션부터 아주 흥민진진합니다. 자, 이렇게 프롤로그가 끝나고 이제 본 미션이 시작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